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할렐루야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도 은혜 가운데 모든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능력의 장중에 붙잡으시고 눈동자처럼 영혼 몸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놀라우신 그 사랑 감사하고 다시 한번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우리 모든 심령 속에 이 주의 거룩한 장막 위에 성령님으로 충만 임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순서를 맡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이름으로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으로 물 붓듯 기름 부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모든 맡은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예배 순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하나님의 귀한 종을 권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기름 부어 충만 충만 충만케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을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우리의 남은 생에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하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동산교회 놀라운 사랑을 이전에도 입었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애찬으로 섬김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해 주옵시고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은목회 회원들, 남녀 종들의 병약한 모든 약한 것들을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치유하시는 아버지께서 일일이 안수해 주옵시고, 약속의 말씀 이미 증거된 성경 말씀 그대로 치유의 하나님을 병약한 모든 주의 종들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믿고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병약하여 함께 만나지 못하는 이러한 지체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선포하셨사오니 믿음으로 주님이 이루어주신 그 육신의 질고와 질병에서 하나님 병약한 그 육체가 강건한 몸을 입어 마지막 주님 부르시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의 육체도 준비되어 마지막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함께 기쁜 얼굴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지 못했지만은 다음 만난 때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간증을 가지고 우리가 기쁨으로 함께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믿는 자의 기도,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나으리라고 약속해 주시었사오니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겁게 누르는 근심 참으로 부르짖어 간구하지 아니할 수 없는 하나밖에 없는 조국의 운명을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들이 쥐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좌지우지 마음대로 하나님 농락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사랑하는 조국 한국의 운명이 하나님 손에 있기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염려를 주께 하나님께 맡겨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미국의 안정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참으로 조국 한국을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이 그리고 또한 이 미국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이 미국을 지키고 살리는 일에 하나님 아버지 날개 없는 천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로 하여금 하나님 승리의 영광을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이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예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 대장 그리고 지휘 모든 대원들 성령 충만할 영감의 찬양을 하나님께 불러 높여 드릴 때에 하나님이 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선교의 지상대 명령에 순종하여 이렇게 하나님 바라가위에 가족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양구한 목사님 가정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생명 구원의 역사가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모임 때마다 하나님 은목회의 소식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귀한 사역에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날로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귀한 일을 감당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물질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실제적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항상 필요를 친히 채워 주시옵시사 더욱더 큰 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총회가 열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맡은 임기 동안에 사명을 감당하느라 이렇게 수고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주님의 종들 하나님 이름으로 아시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수고한 대로 하나님 아버지 그 영광의 면류관 또한 하나님께서 그날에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모든 필요를 하나님의 하늘의 복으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육신적인 하나님 아버지 생활의 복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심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모든 순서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영으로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순서를 맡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축복의 예배가 되게 해 주옵소서. 장소를 모일 적마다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허락하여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없이 잘 이용하고 사용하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받아 누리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순복음교회 그리고 주의 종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갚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립니다. 아멘.